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로마서 6장 14절 말씀. 죄에 묶여 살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십시오. 우리는 때때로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요한복음 8장 36절 말씀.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죄의 유혹은 강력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삶을 선택하십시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로마서 8장 13절 말씀. 더 이상 죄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십시오. 당신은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